네, 이번 챕터에서는 적층제조 심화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중요한 거는 이번에는 그 기계적 특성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기계적 특성에서도 이제 뭐 인장 특성이라든가 피로 특성 뭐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거고, 이런 특성들이 왜 중요한가, 또 적층 제조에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식으로 고려해야 되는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전에 그 디 해빌랜드 코멧이라고 1952년에 항공기 사진인데요. 지금 항공기랑 차이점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창문 모양들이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창문 모양들이 이제 둥글게 되어 있는데, 이 네모로 되어 있다는 거는 이 구석 코너 부분에 응력이 집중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응력이 집중돼 가지고 여기서부터 피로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그 해빌랜드 코멧은 굉장히 안타깝게도 1954년 10월 1일에 그 로마에서 런던으로 갈 때 사고가 발생해서 56명의 사상자가 발생했고, 또 1954년 같은 해죠. 같은 해 4월 8일에 한 번 더 이제 사고가 발생한 그런 비운의 여객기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이런 거를 네모 모양을 만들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내부와 외부의 기압차를 이제 조정을 해야 되니까 지금은 창문도 뭐 두 겹으로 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없도록 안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유명한 그 하와이에서 알로하 에어라인 flight 243인데요. 그래서 보잉 737이 되겠고, 여기에서 이 섬과 섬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항공기인데, 이 피로 크랙에 의해서 여기에서 이 동체의 뚜껑 부분이 이렇게 날아가는 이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때 실제로 이제 여기에서 근무하던 승무원은 아예 이제 실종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visual inspection, 그래서 이제 그 비파괴 검사 같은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기에서 피로 균열이 잘 생성되었는지 아니면은 뭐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전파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일깨워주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콩코드 여객기 되겠는데요. 2000년이고 그래서 2000년 7월 25일에 있었던 사고가 되겠고, 콩코드 여객기는 이제 굉장히 빠른 여객기였기 때문에 파리에서 그다음에 뭐 뉴욕 이렇게 가는데도 굉장히 짧은 시간 만에 갔던 그런 비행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속도 자체도 이제 마하 2 정도, 그러니까 거의 뭐 2154 뭐 시속 킬로미터 정 킬로 2154 킬로미터 per hour 정도로 굉장히 빠른 그러한 항공기였고, 근데 여기에서 이 사고가 난 원인은 이 여기 이제 활주로에서 어떤 그 금속성 물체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금속성 물체가 이 바퀴 부분을 이제 이랑 그 거기에 바퀴 부분이랑 바퀴 부분을 긁으면서 바퀴 부분에 어떤 고무 파편들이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 고무 파편들이 이 엔진룸 쪽으로 들어가서 엔진룸에 이제 불이 붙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뭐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앞으로 구조재를 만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런 사건 사고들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시험 평가와 이런 노력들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들이 많이 아는 그 특히 이제 뭐 파괴인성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 파괴인성이라는 개념에 있어서 가장 처음으로 사람들이 알게 된 거는 Great Molasses Flood라고 해서 1919년에 이 당밀 탱크가 폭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지어진 당밀 탱크 폭발하면서 사람들이 깨달은 게 이런 그 기존에 알고 있던 뭐 강도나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인성이라는 부분, 그러니까 잘 깨지지 않는 특성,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 잘 아시는 이제 타이타닉 호고, 타이타닉 호는 이제 그 1912년 그래서 이제 건조된 세계에서 가장 큰 배였고, 여기에서 뭐 270m에 그 다음에 20층 정도 되는 높이고, 뭐 절대 가라앉지 않는 배라고 또 The Ship That Never Sank라고 뭐 기자가 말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그런 배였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빙하를 만나는 바람에 빙하의 선체가 이제 긁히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파손이 발생해서 여기에서 배가 침몰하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온 취성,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은 인성이 떨어진다라는 그런 교훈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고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가 이런 역사적인 사고들에 있어서 뭐 당연히 이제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어떤 기술 개발들을 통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파괴인성에 대해서 가장 중요하게 이제 다가온 거는 Liberty Ship failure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교과서에는 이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타닉은 이제 우리가 영화로 봐서 이제 많이 알려진 사건이고, 실제로 알려진 거는 이 리버티호 사건인데, 2차 세계대전 때 여기서 2,700여 척의 배가 건조되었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무려 1,000척이 넘는 그런 배가 이제 뭐 데미지를 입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사고가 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취성 파괴 때문이었고요. 이게 역사적으로 또 더 잘 남게 된 이유는 이 커다랗게 이 정박되어 있던 이 배가 그냥 굉음을 내면서 이렇게 그냥 완전히 그 부서지는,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이제 두 동강 나는 이 장면을 사람들이 눈으로 보게 되면서 이 파괴 인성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고들이 사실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럼 적층 제조로 왔을 때, 적층 제조에서는 이제 다양한 이제 처음 단계에서의 이런 그 어떻게 공정을 갖고 가야 되는가라는 부분들이 있고, 그다음에 공정 조건들을 어떻게 최적화시킬 것인가, 그다음에 여기에서 뭐 파우더를 어떤 걸 쓸 것인가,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최종 제품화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그런 기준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우리가 여기서 평가들을 통해 가지고 이 소재가 잘 만들어졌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ASTM이라고 하는 standard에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ASTM에서 보면 특히 F42라는 것에 Additive Manufacturing Technology에 대한 부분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뭐 여러 가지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부분들을 잘 명시를 하고 있고, 이런 기준들이 잘 통일이 되어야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쓸 때 크게 다르지 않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적층 제조가 쓰이고 있고요. 근데 앞에서 우리가 뭐 사건 사고를 말했던 것처럼 뭐 적층 제조도 결국에는 이제 파우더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파우더와 파우더 사이에 어떤 그런 그 결함 같은 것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당연히 이제 그 비파괴 검사 등을 통해서 검사를 해야 될 것이고, 그다음에 어떤 특성 평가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원하는 물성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봐야 될 것이고, 그래서 이러한 시험 평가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뭐 적층 제조는 사용되는 부분은 뭐 여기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항공이라든가 아니면 자동차, 그 다음에 의학, 의료계 이런 쪽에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이제 이 평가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그런 여기서 뭐 비파괴 검사나 아니면 그 이후 처리하는 그런 그 방법들, 여러 가지 방법들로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그 처음에 인제 생각을 해 보면은 소재 단계에서 보면은 소재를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소재는 이런 뭐 메탈 파우더, 그다음 세라믹 파우더, 분말 형태로 어떻게 줄 것인가라는 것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metal rod 형태, 그다음에 필라멘트 이런 형태들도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feedstock 형태는 대부분은 파우더지만 그래도 뭐 로드나 뭐 와이어 이런 형태들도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소재 단계로 가게 되면은 항공이나 의료에서 공통적으로 많이 쓰이는 소재가 바로 타이타늄 소재이기 때문에 타이타늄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고, 스틸도 많이 쓰이고요. 그다음에 폴리머, 나일론 폴리머도 많이 쓰이고, 고온 초내열 재료인 니켈 based super alloy도 많이 쓰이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적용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항공이나 의료, 그다음에 자동차 이쪽에 많이 적용이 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물론 이제 뭐 당연히 뭐 의료계 이런 쪽은 이미 적용 잘 되고 있고 항공 쪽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processing을 갖고 갈 것이냐라고 보면은 일단 제일 많이 쓰는 게 여기 보이는 powder bed fusion 방법. 그래서 분말을 깔아놓고 이제 하는 방법이 되어 있고, 여기에서 에너지를 뭘로 하느냐에 따라서 레이저면 레이저 powder bed fusion이고, 그 다음에 E-beam 전자빔을 쓰면은 E-beam powder bed fusion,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 direct energy deposition이라 해서 이거는 분말을 같이 이제 분산시켜주는 방법인데, 이것도 뭐 에너지가 뭐냐에 따라서 나뉠 수 있고요. 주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이 두 가지, powder bed fusion, directed energy deposition, 이렇게 PBF, DED라고 하는 이 방법 제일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최근에 또 많이 쓰고자 하는 방법들은 binder jetting. 이거는 이제 그 아예 분말을 뿌려놓고 거기에서 이제 바인더를 넣어가지고 접착을 시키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뭐 산업적으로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디에 쓰일 거냐 하면은 오늘 제가 주로 말씀드릴 기계적 특성 평가 이쪽에서 이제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비파괴 검사나 여러 가지 뭐 그다음 후처리나 그 다음에 또 생체 재료로 쓰기 위해서는 뭐 생체 친화성, 뭐 biocompatibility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야 되겠고요. 소재로 쓸 수 있는 것들은 타이타늄 이런 거 말씀드렸고, 그다음 어플리케이션은 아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tech tree를 통해 가지고 적층 제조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항공용 소재 같은 경우에는 building block approach라고 해서 전기체까지 가는 데 있어서 초기 단계부터 해가지고 쭉 가는 것들이 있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소재 단계에서의 testing하는 것들은 coupon testing이라고 합니다. 쿠폰 레벨의 testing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부품 단계로 가면은 element, assembly, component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부품이 점점 더 복잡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는 structural airframe testing, 이건 전기체 전체 그 완전히 그 항공기를 만들고 나서 하는 testing 되겠고요. 그래서 일단 소재 단계에서 쿠폰 레벨에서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소재 단계에서 많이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element, 그 다음에 assembly 단계에서도 이 뭐 load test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차근 쌓아 나가는 이런 단계이기 때문에 초기 단계인 coupon testing에서 우리가 시험들을 잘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규정하기 위해서 통계적 데이터들을 이제 얻어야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MMPDS라는 건데 Metallic Materials Properties Development and Standardiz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게 원래는 그 military 쪽에서 온 그런 스펙인데 지금은 이제 감항 인증을 위해서 모든 항공기의 소재 단계에서 이제 다 쓰여야 되는 그런 기준이 되겠고요. 그러면 통계적 접근을 해야 되니까 인장 시험을 한다고 하더라도 인장 시험을 뭐 딱 300개를 해가지고 거기에서 통계적 데이터를 얻어서 A basis, 뭐 B basis 이런 식으로 얻어가지고 통계적 처리를 하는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다양한 테스트들을 할 수가 있고 또 여기서 방향에 따라서도 다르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L 방향, LT 방향, ST 방향 이렇게 다 다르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다음에 뭐 일반적으로 알려진 거는 A basis는 그 강도 측면에서 주로 A basis를 많이 쓰고 연신율은 S basis, S basis는 주로 이제 최소값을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그런 하지만 S basis는 또 통계적 데이터를 따르지 않아도 되는, 그래서 뭐 30개 정도만 하면 되는 그런 데이터라서 조금 더 critical한 값은 통계적 데이터를 따르는 A basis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 MMPDS 기준들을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데이터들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테스트를 해야 될 텐데요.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인장시험, 샤르피 충격시험, 파괴인성, 그 다음에 SM fatigue, 그 다음에 피로균열 전파, 이 것들을 이 뭐 지금 총 네 가지, 다섯 가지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인장 시험이 되겠는데요. 그 ASTM 규정들을 보시면은 이제 28, 뭐 28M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서 이 시편들을 만드는 규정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관을 통해서 보실 수도 있고 구매를 하시면은 한 하나당 보통 한 10만 원 정도, 10만 원 정도 하는 그 가격인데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구매를 해서 보실 수 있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정확한 standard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럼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인장 시험을 할 때도 gauge length가 만약에 standard일 때는 G는 50mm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diameter가 지금 12.5니까 비율이 1대 5, 아, 1대 4 비율을 가집니다. 1대 4 비율을 계속 가지는 9대 36, 6대 6대 24 이렇게 다 1대 4 비율이죠. 이런 거는 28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 1대 5의 비율을 가지거든요. 이거는 12.5에 62.5, 그 다음에 9에 45, 6에 30 이런 거는 1대 5의 비율을 가지니까 이거는 이 modified 됐기 때문에 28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가 둘 다 standard이기 때문에 1대 4 비율을 가지거나 1대 5 비율을 가지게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일단은 standard는 굉장히 큰 시편이죠. 그러니까 50mm 정도 돼야 되니까 게이지가 50mm면 이거 전체 총 길이는 한 뭐 150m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시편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너무 커서 다른 이 실험을 하고 나서 다른 실험 하기 어려우니까 작은 시편들을 많이 만들어줬거든요. 그래서 sub size를 많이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36, 24, 16, 10짜리. 그래서 게이지 10짜리는 거의 뭐 총 길이가 한 30mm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작은 시편으로도 규정에 맞는 그런 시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ASTM을 잘 살펴보시면 되겠고, 그다음 최근에는 작년에 이제 미니어처 시편까지 나와가지고 그거는 뭐 gauge length가 거의 뭐 2mm, 뭐 3mm, 4mm 뭐 그 정도 수준까지도 나와서 굉장히 작은 시편도 이제 실험을 기준에 맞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인장 실험할 때 중요한 게 load cell인데요. Load cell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이 load cell 자체는 자동차로 치면은 엔진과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load cell에 여기에 이제 strain gauge가 이렇게 붙어 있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게 Wheatstone bridge에서 여기에서 저항값을 서로 이제 맞춰 놓으면은 여기 전류가 흐르지 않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걸 기준을 맞춰 놓고 만약에 여기에서 strain gauge를 붙였는데 잡아당기게 되면은 서로 저항값이 바뀌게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늘어나 가지고 저항값이 바뀌게 되니까, 그럼 늘어난 만큼이 얼마만큼이냐를 여기에서 흐르는 전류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일단 늘어났다는 것 자체가 탄성 구간에서 늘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여기에서 그 변형, 소성 변형이 되게 되면 이미 이거는 망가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load cell 자체는 탄성 변형이 되는 한계 내에서 그러면 이제 linear한 관계를 만족하잖아요. 그러면 늘어나는 만큼이 강도가 되니까 얼마만큼 늘어났느냐가 이미 여기에 있는 전류로 측정이 되기 때문에 이 소재 자체의 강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그 기계적 성질을 측정하는 방법론에 있어서도 대부분은 이제 전기적 특성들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전류가 얼마나 흐르냐, 그다음 저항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강도가 얼마만큼 되느냐들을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load cell이고 굉장히 그 인장 시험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샤피 충격 시험을 말씀드리겠는데, 이거 ASTM E23에 이제 규정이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굉장히 실험하기 좋고, 여기에서 이게 크기는 10 곱하기 10 곱하기 이제 55, 55 정도, 이게 약간 손가락 길이만한 정도고, 여기에 이제 notch를 2mm 정도 내주면은 여기 8mm가 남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뒷부분을 해머로 퉁 때리면은 이게 시편이 이제 두 동강 나면서 이 인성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시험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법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쉽게 할 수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온도에 대해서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는 그래프처럼 이 다양한 온도에서 뭐 굉장히 이거 뭐 상온에서부터 그 극저온까지 다 그냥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요즘에는 뭐 옛날부터도 그랬지만 로봇들이 다 할 수 있거든요. 로봇 팔라 놓아 가지고 그냥 툭 놓고 퉁 때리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시편 한 30개 한다 하더라도 금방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30개를 실험을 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딱 하나 나오는데, 그럼 그래프는 이제 sigmoid fitting해서 이제 그래프 만드시면 되겠고, 여기서 중요한 값은 만약에 이 소재는 이제 철강 소재였기 때문에 DBTT, Ductile to Brittle Transition Temperature가 있어가지고 이 상온인 영역과 이제 극저온인 영역에서 서로 간에 이제 그 인성 차이가 발생을 하죠. 그러면 그 중간값을 알아야 되니까 이 위쪽에 있는 값을 우리가 upper shelf 에너지라고 해가지고 이쪽을 saturation 되는 거를 upper shelf 에너지, 그다음 아래쪽에 saturation 되는 거를 lower shelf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럼 이 두 개의 값을 더한 다음에 평균을 내면 이 중간값이 나오겠죠. 그 중간값의 온도를 읽어주면 그게 이제 dBTT가 되겠습니다. 뭐 여기서는 ETT라고 표현한 이유는 에너지를 가지고 dBTT를 표현했기 때문에 ETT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가 되면 굉장히 저온인성이 우수한, 만약 이런 소재를 썼다면 타이탄이 그렇게 침몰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런 그 온도에 따른 인성의 거동을 볼 수 있는데, 상온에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dimple 같은 것들이 많이 생겨 있고 마이너스 20도만 해도 이랬는데, 그 마이너스 196도만 되면 정도 되면 벽개 파괴가 굉장히 많이 생긴 것들을 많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60도 정도는 그 중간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벽개 파괴, 조대한 벽개 파괴와 그 다음에 이런 dimple들이 서로 이제 혼재되어서 나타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샤피 충격 시험에서 알 수 있는 그런 저온 극저온 특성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인성을 측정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고, 이 샤피 충격 시험을 통해서 측정한 인성을 우리가 샤르피 충격 인성이라고 합니다. 충격 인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충격 인성은 그 notch를 내 가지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좀 부정확한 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K1C라고 하는 파괴 인성 값을 측정하면 되겠는데요. 이 파괴 인성 값은 ASTM E399에 나와 있고, 이 파괴 인성 값은 이제 측정하는 방법은 여기에 이제 피로 균열을 냅니다. 굉장히 미세한 피로 균열을 내 가지고 그 피로 균열이 나 있는 상태에서 그때 이제 실험을 시작하는 거죠. 그때 시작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게 load랑 displacement curve를 얻게 되는데, 요때 load displacement curve를 얻었을 때 요 획득한 요 값, 여기에서 이제 획득한 값을 우리가 PQ라고 하는 값을 얻으면 요 값을 가지고 환산을 하면은 K1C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요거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좀 복잡한 수식이 포함이 되고요. 근데 이제 재미있는 것은 이 PQ랑 Pmax 간의 관계가 이 PQ가 Pmax 나누기 PQ가 1.1보다 작으면 이 K1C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linear elastic fracture mechanics라서 나타낼 수 있는데, 이 만약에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Pmax가 훨씬 더 크다, 1.1 넘어간다, 이거는 이제 완전히 소성 변형이 많이 일어난 거잖아요. 이러면 이제 K1C를 측정할 수가 없고요. 이때는 이제 J1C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elastic plastic fracture mechanics라 해가지고 조금 그 crack을 계속 조금씩 그 좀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로딩이랑 unloading을 통해서 crack을 조금씩 진전시켜서 이제 보내는 그런 방법으로 실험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뭐 고망간 강이나 뭐 고엔트로피 합금 이런 데서는 이런 J1C 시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대부분의 경우 알루미늄이라던가 뭐 일반적인 철강이라던가 아니면 뭐 다른 소재들은 뭐 K1C로 다 시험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J1C는 계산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방법들을 통해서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통 0.2에서 2 시그마 Y, 그러니까 이 시그마 Y라는 거는 그 항복 강도랑 그 인장 강도 더한 것의 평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기울기만큼 올려서 만나는 점을 JQ라고 하고, 요때 이제 이 JQ를 이제 환산을 해가지고 이 두께에 대한 비율이 맞으면 이거는 이제 J1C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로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피로 이제 SN 커브가 주로 이제 고주기 피로를 말하는데, 일단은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이 피로에 있어서 사이클 수가 얼마만큼 가느냐를 봐서 사이클 수가 보통은 한 뭐 2000 사이클 이상이면은 고주기 피로라 그러고, 그다음에 그 미만이면은 저주기 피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뭐 10만 사이클, 100만 사이클 갔다 이렇게 하면 고주기 피로고, 그게 아니면 저주기 피로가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고주기 피로에서는 이 어떤 뭐 200만 사이클이나 1000만 사이클쯤 갔을 때 여기서 더 이상 이 값이 떨어지지 않는 그 피로 강도가 떨어지지 않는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보통 말하는 게 피로한 뭐 아니면 endurance limit 아니면 피로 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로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은 이 부분을 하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그 피로균열 전파가 되겠는데요. 피로균열 전파는 처음에 이제 시작하는 부분이 이제 그 delta K threshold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다음에 stage 2로 가면은 이 일단 Y축 자체가 DADN, 그러니까 A가 crack의 길이거든요. 그래서 crack 길이를 사이클 수로 나눈 거니까 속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X축이 delta K가 됩니다. 그래서 요 영역은 DADN이 그 C delta K의 M 제곱을 만족하니까 이 부분 Paris law라고 합니다. Paris law를 만족해서 기울기가 M이 되는, 즉 delta K의 M 제곱에 이제 비례하는 관계를 나타내고요. 나중에 stage 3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K 맥시멈이 K1C랑 같아지는 거죠, 나중에. 그래서 파괴 인성의 K1C랑 그 여기에 나중에 K maximum 값이랑 같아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중요한 값은 델타 K threshold 이 값 중요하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여기 있는 이 기울기 M 값을 구해서 측정해 보면은, 그러니까 즉 이 속도가 엄청 빠르면은 균열이 빨리 전파한다는 것이고 속도가 느리면은 균열이 천천히 전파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testing에 관련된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사실은 뭐 이런 것만 갖고도 이거 하나씩만 해도 거의 뭐 1시간씩은 해야 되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맛보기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